안녕하십니까, 세실리아입니다. 이번 강의는 셀 나누기와 셀 합치기, 셀의 높이와 너비 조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셀 나누기는 현재 커서가 있는 셀 또는 셀을 나누고자 하는 셀들을 블록 설정, 즉 범위 지정한 셀들을 나누는 기능입니다. 메뉴를 이용한 셀 나누기는 첫 번째, 나누고자 하는 셀의 커서 또는 범위를 지정합니다. 두 번째, 메뉴 표시줄에서 표 펼침 단추 클릭, 셀 나누기 클릭입니다. 세 번째, 셀 나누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몇 개의 칸과 줄로 나눌 것인지 지정합니다. 네 번째, 나누기 클릭입니다. 한글 편집창에서 메뉴를 이용한 셀 나누기와 단축키 이용, 그리고 빠른 메뉴를 이용하여 셀 나누기를 구현해 보겠습니다. 셀 나누기를 구현해 보기 위해 표가 있는 문서를 열었습니다. 먼저 메뉴를 이용하여 줄과 칸 나누기를 해 보겠습니다. 지금 메뉴를 보면 파일 편집 예, 쭉 이렇게 보면 자, 표라는 메뉴가 없습니다. 그래서 표 작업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커서가 표 밖에서 깜빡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예, 한 개, 먼저 한 개의, 한 개의 셀 나누기를 해보겠습니다. 나누고자 하는 셀, 거기 안에다 커서 나와라 클릭합니다. 그러면 메뉴 표시줄에 표하고 표 메뉴가 나타납니다. 이 지금 커서가 깜빡이고 있는 이 셀에서 자, 줄과 칸 나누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메뉴 표시줄에서 자, 표 펼침 단추 클릭합니다. 그러면 메뉴가 주르륵 여기에서요. 자, 셀 나누기가 있습니다. 셀 나누기를 클릭합니다. 자, 그러면 자, 셀 나누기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. 자, 이 중에서 자, 줄칸 나누기인데요. 줄을 나눌 것인가 칸을 나눌 것인가, 줄 칸입니다. 자, 클릭 클릭하면 이렇게 체크 표시가 됩니다. 자, 먼저 줄만 나눠 보겠습니다. 이 줄수를 자, 몇 줄로 나눌 것인지 예, 두 줄로, 두 줄로 나누고요. 자, 줄 높이를 같게 나누겠습니다. 체크 표시가 됩니다. 자, 나누기 클릭합니다.
자, 그러면 이 부분 이렇게 줄이 나뉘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요, 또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럴 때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 이렇게 블록 설정이 되는데요. 이 블록 해제를 하려면 표 밖에다 클릭해도 되고요. 자, 블록 설정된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면 됩니다. 예, 그러면 예, 블록 설정 해지가 됩니다. 자, 이 이제 커서가 깜빡이고 있는 이 셀을, 자, 이 셀을 메뉴를 이용해서 자, 줄 나누기를 해 보겠습니다. 메뉴 표시줄에서 표 펼침 단추 클릭, 자, 셀 나누기 클릭. 자, 줄수에 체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. 예, 줄, 줄을 나눌 거니까. 자, 칸수는 나누질 않을 거니까 체크 표시가 없어야 됩니다. 자, 줄을 나눌 때 꼭 줄 높이를 같게, 줄 높이를 같게 나누기 체크하시고, 자, 그런데 희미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. 눈도장 찍어 놓으시고 나누기 합니다. 그러면 이 부분 이렇게 나눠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더블 클릭하면 범위 해지가 된다 그랬죠. 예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나누고자 하는 셀에 커서 놔라 클릭합니다. 예, 그런 다음에 메뉴 표시줄에서 표 펼침 단추 클릭, 셀 나누기 클릭. 자, 이번에는 칸수를 나눠 보겠습니다. 예, 그러면 줄수는 안 나눌 거예요. 칸수를 둘로 나눌 거예요. 자, 이 부분 선택사항에 보면 희미합니다. 작업을 할 수 없다는 표시입니다. 자, 나누기 클릭하면 이렇게 칸이 나뉘어집니다. 칸은 이렇게 나뉘어지고요. 줄은 이렇게 나뉘어집니다. 그래서 지금 메뉴를 이용해서 줄칸 나누기를 해 보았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자, 단축키를 이용해서 예, 자, 줄 셀 나누기를 해보겠습니다. 단축키 이용은 나누고자 하는 셀이 범위 지정이 돼야 합니다. 자, 한 개의 셀에서, 자, 이번에는 두 개의 셀을 하게, 한 개의 셀을 나눈다고 할지라도 단축키 이용은 자, 범위 지정이 돼야 합니다. 블록 설정이 돼야 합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단축키는 S자 키입니다. 키보드에서 S자 키를 콕 누르면 이렇게 셀 나누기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. 이번에는 자, 칸하고 줄하고 같이 동시에 나눠 보겠습니다. 자, 줄을 나눌 때는 줄 높이를 같게 하고요. 줄수와 칸수는 두 개씩 나누기 하며 자, 이렇게 나뉘어집니다. 자, 다시요. 자, 이 부분, 이 부분. 자, 단축키를 이용하겠습니다. 범위 지정을 하고 키보드에서 S자 키를 콕 누릅니다. 자, 그러면 셀 나누기 대화창이 나타나고요. 이번에는 칸수만 세 개로 나눠 보겠습니다. 칸수를 세 개로요. 세 칸으로 나누기 하면 범위 지정된 부분이 이렇게 세 칸으로 나누어집니다. 자, 이번에는 자, 이번에는 자, 이 부분, 자, 이 부분입니다. 이 두 셀을, 두 셀을 단축키를 이용해서 셀 나누기를 해보겠습니다. 나누고자 하는 셀을 범위 지정을 하고 S자 키를 콩 누릅니다. 자, 이번에 자, 칸수를 나눠 보겠습니다. 자, 칸수. 자, 이 두, 두 셀을 칸수를 나눠 보겠습니다. 세 칸으로. 자, 그런데 선택사항에 보면 셀을 합친 후 나누기를 할 것인가 물어봅니다. 그런데 그냥 나눌 거예요. 나누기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나눠져요. 이렇게요. 자, 그러면 이 부분을 자, 범위 지정을 하고 S자 키 누르면 셀 나누기예요. 자, 이번에는 이 부분 셀을 합친 후 나누기를 해볼 거예요. 자, 이 부분하고 예, 지금 이 부분입니다. 셀을 합친 후 나누기, 나누기 하면 이렇게 나뉘어져요. 자, 조금 전에는 그냥 나눴어요. 자, 이 부분은 셀을 합친 후 나뉘었어요. 확연히 다르지요. 자, 이번에는 다시 자, 빠른 메뉴를 이용을 해 보겠습니다. 이 부분, 이 두 셀을 나누기를 하는데요. 범위 지정을 하고 자, 마우스 포인터로 가리키는데 이 범위 지정된 곳을 가리킵니다. 가리키는데 마우스 포인터는 I자, 대문자 I자 모양이라 해야 됩니다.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예, 마우스 포인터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. 자, 일자, I자 여기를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클릭하면 메뉴가 주르륵. 자, 여기서 자, 셀 나누기입니다. 자, 셀 합치기가 보이죠? 우리는 셀 나누기 할 거예요. 자, 셀 나누기를 하는데, 자, 칸수를 나눌 거예요. 눈에 확 띄게 하기 위해서 칸수를 나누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셀을 합친 후 나누기를 할 것인가 선택사항에 물어봅니다. 자, 근데 여기 체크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나누기를 할 거예요. 그러면 자, 이렇게 나뉘어요. 다시 범위 지정을 하고 범위 지정된 곳 가리키는데 마우스 포인터 모양, 예, 유의하셔야 됩니다. I자 모양. 자, 이, 이거 표시 안 됩니다. 이거. 예, 이거는, 예, 이거는 상하로, 자, 이때 클릭을 하면은요. 자, 이때 오른쪽, 이때 오른쪽 버튼 클릭을 하면, 자, 이렇게, 예, 됩니다. 이렇게 조절점이 생겨나요. 그러면 안 됩니다. 범위 지정을 하고 마우스 포인터 일자라 해야 됩니다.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. 예, 오른쪽 버튼 하면 메뉴가 주르륵입니다. 자, 그래서 셀 나누기를 할 것입니다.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선택사항에서 셀을 합친 후, 셀을 합친 후 칸을 세 개로 나눌 거예요. 자, 조금 전에는 이거 셀 합친 후 나누기 안 했어요. 자, 이번에는 셀을 합친 후 나누기를 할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나누기 클릭하면 자, 이렇게 나뉘어져요. 자, 셀을 합친 후 나눌 것인가, 그냥 나눌 것인가, 예, 이렇게 해보는데요. 예, 확연히 다릅니다.
자, 그런데 메뉴를 이용할 것인지 단축키를 이용할 것인지 빠른 메뉴를 이용을 할 것인지는 예, 좀 수월한 부분 각자 개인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메뉴에 나타나지, 메뉴 표시줄에 메뉴가 없으면 지금 메뉴 나타날 수 없는 메뉴 표시줄에 메뉴가 나타날 수 없는 환경입니다를 알려주고 있어요. 표 작업을 해야 되는데 표를 그려놓고 표 작업을 해야 되는데 표 메뉴가 나타나지 않았을 경우에는 커서가 표 안에가 없습니다. 표 밖에가 있기 때문에 예, 커, 메뉴 표시줄에 표 메뉴가 나타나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예, 범위 지정, 자, 한 개만 셀 나누기를 할 것인지, 예, 여러 셀에 걸쳐서 셀 나누기를 할 것인지, 예, 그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자, 한 개만, 이 한 셀만 각 셀 나누기를 할 것인지, 아니면 이렇게 두 개의 셀을 한꺼번에 나누기를 할 것인지, 또는 자, 줄만 나누기를 할 것인지, 아니면 칸을 나누기를 할 것인지, 아니면 줄과 칸을 동시에 나누기를 할 것인지, 예, 상황에 따라 대처를 하면 되겠습니다. 셀 합치기는 범위 지정한 두 개 이상의 셀을 하나로 합치는 기능입니다. 메뉴를 이용한 셀 합치기는 첫 번째, 합치고자 하는 셀들을 범위 지정합니다. 두 번째, 메뉴 표시줄에서 표 펼침 단추 클릭, 셀 합치기 클릭입니다. 단축키 이용 셀 합치기는 합치고자 하는 셀들을 범위 지정합니다. 그리고 키보드에서 알파벳 M자 키를 누릅니다. 빠른 메뉴를 이용한 셀 합치기는 합치고자 하는 셀들을 범위 지정합니다. 그리고 범위 지정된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메뉴가 나타납니다. 그 메뉴 중에서 셀 합치기를 클릭합니다. 한글 편집창에서 구현해 보겠습니다. 먼저 합치고자 하는 셀들을 범위 지정합니다. 범위 지정은 예, 제가 드래그로 하겠습니다. 자, 누르고 끌자 이 부분입니다. 메뉴를 이용하겠습니다. 메뉴 표시줄에 표 메뉴가 나타납니다. 자, 표 펼침 단추 클릭. 자, 셀 합치기 클릭입니다. 자, 이러면 셀이 합쳐집니다. 이 부분 다시요. 자, 범위 지정하겠습니다. 범위 지정된 부분을 셀 합치기를 하겠습니다. 메뉴 표시줄에서 표 펼침 단추 클릭, 셀 합치기입니다.
자, 이렇게 합쳐졌어요. 자, 이 부분 셀 합치기 하겠습니다. 자, 범위 지정을 하고요. 이번에는 단축키를 이용을 하겠습니다. 예, 키보드에서 알파벳 M자 키가 있습니다. M자 키 콩 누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셀이 합쳐집니다. 자, 이 부분 범위 지정을 하고요. 자, 키보드에서 M자 키 콩 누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셀이 합쳐집니다. 자, 이 부분 예, 범위 지정을 하고 단축키 이용입니다. 알파벳 M자 키를 예, 콩 누릅니다. 그러면 셀이 합쳐집니다. 자, 이 부분 셀 합치기를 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빠른 메뉴를 이용해 보겠습니다. 범위 지정된 곳, 범위 지정된 곳 위에다 마우스 포인터 놓습니다. 마우스 포인터는 꼭 이 모양이라 해야 됩니다. 대문자 I자입니다. 알파벳 대문자 I자. 가리키고, 자, 아무데나 범위 지정된 곳 아무데나 가리키고 선을 가리키면 안 됩니다. 마우스 포인터 모양이 바뀌지요. 자, 가리키고 이렇게 대문자 I자 메뉴 나와라 오른쪽 버튼 클릭합니다. 자, 여기서 셀 합치기 클릭합니다. 자, 이 부분, 이 부분 범위 지정하고요. 자, 빠른 메뉴 이용하겠습니다. 마우스 포인터 대문자 I자. 자, 이 중에 아무데나 마우스 포인터를 놓고요. 메뉴 나와라 오른쪽 버튼 클릭입니다. 자, 셀 합치기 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자, 이 부분, 예, 범위 지정된 이 부분 셀 합치기 하겠습니다. 가-, 마우스 포인터가 범위 지정된 위에 예, 있어야 됩니다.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클릭하면 메뉴가 주르륵 셀 합치기입니다. 자, 셀 합치기, 예, 셀 합치기는 마우, 키보드에서 M자입니다. M자. 예, 그리고 또는 자, 이 부분 빠른 메뉴를 이용을 하면 메뉴 나와라 오른쪽 버튼 클릭 셀 합치기 이렇게 해서 예, 가능하면 단축키를 이용하는 것이 훨씬 빠릅니다. 예, 단축키 외워지는 게 혹여 잊어버리셨다면 제일 많이 쓰는 거 빠른 메뉴 이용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가리키고, 어, 예, 범위 지정된 곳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, 항상 마우스 오른쪽 버튼은 메뉴 나와라입니다. 그래서 합치기입니다. 이렇게 해서 셀 합치기를 구현해 보았습니다. 셀 높이를 같게는 높이가 다른 여러 셀의 높이를 모두 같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셀 높이를 같게 하려면 첫 번째, 셀 높이를 같게 하고자 하는 범위를 지정합니다. 두 번째, 메뉴 표시줄에서 표 펼침 단추 클릭, 셀 높이를 같게 클릭합니다. 단축키 이용은 셀 높이를 같게 하고자 하는 범위를 지정하고 키보드에서 알파벳 H자 키를 누릅니다.
빠른 메뉴 이용 셀 높이를 같게는 범위를 지정하고 범위 지정된 위에다 마우스 포인터를 놓고 오른쪽 버튼 클릭합니다. 그러면 메뉴가 주르륵 나타납니다. 그 메뉴 중에서 셀 높이를 같게를 클릭합니다. 한글 편집창에서 구현해 보겠습니다. 셀 높이를 같게를 구현해 보기 위해 표가 그려진 문서를 열었습니다. 지금 메뉴 표시줄에 보면 예, 희미하고 표 메뉴가 나타나질 않습니다. 예, 지금 좀 밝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메뉴 표시줄에 보면 표 메뉴가 나타나지 않는 거는 지금 표 작업을 할 수 없습니다 하는 표시입니다. 자, 표 안에다 커서 넣어라 클릭하면 메뉴 표시줄에 표 메뉴가 나타납니다. 자, 셀 높이를 같게를 구현해 보겠습니다. 먼저 예, 셀 높이를 같게 하고자 하는 부분, 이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범위 지정을 먼저 합니다. 이렇게 두 셀이 높이가 다르지요. 자, 먼저 메뉴를 이용해 보겠습니다. 표 펼침 단추 클릭. 자, 셀 높이를 같게, 여기 H자 쓰여 있죠. 자, 얘네들은 단축키입니다. 자, 셀 높이를 같게 하면 이렇게 셀 높이가 같아집니다. 자, 그러면 자, 이 부분, 이 세 개의 셀을 예, 범위 지정을 하고 메뉴 표시줄에서 표 펼침 단추 클릭, 셀 높이를 같게. 그러면 이렇게 셀 높이가 같아집니다. 자, 이 부분, 자, 셀 높이를 같게 해보겠습니다. 셀의 높이가 다르지요. 자, 메뉴 표시줄에서 표 펼침 단추 클릭, 셀 높이를 같게. 이러면 이렇게 같아집니다. 자, 이 부분은 자, 단축키를 이용해 보겠습니다. 단축키는 키보드에서 알파벳 H자입니다. H. 콕 누릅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셀 높이가 같아집니다. 자, 이 부분, 이 부분 셀 높이를 같게 해보겠습니다. 키보드에서 H자 콕입니다. 자, 그러면 자, 이 부분, 자, 이 부분, 자, 셀 높이를 같게 먼저 범위 지정을 하고 단축키 이용입니다. H자. 그러면 이렇게 셀 높이가 같아집니다. 단축키 이용입니다. 먼저 셀 높이를 같게 하고 하자 하는 부분 범위 지정을 하고 알파벳 H자를 콕 누르면 셀 높이가 같아집니다. 이번에는 빠른 메뉴를 이용을 해 보겠습니다. 역시나 빠른 메뉴 이용도 범위 셀 높이를 같게 하고자 하는 부분을 먼저 범위 지정을 하고 범위 지정된 곳을 가리키고 메뉴 나와라 오른쪽 버튼 클릭, 그리고 셀 높이를 같게. 자, 셀 높이를 같게입니다. 자, 이 부분 셀 높이를 같게 해 보겠습니다. 셀 높이가 들쭉날쭉입니다. 범위 지정을 하고 범위 지정된 것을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클릭, 셀 높이를 같게.
같게. 이러면 똑같이 높이가 같아집니다. 자, 이 부분 셀 높이를 같게 해 보겠습니다. 범위 지정을 하고 범위 지정된 곳 위에다 마우스 포인터는 예, 마우스 포인터 모양 예, 대문자 I자 모양입니다. 자, 그리고 메뉴 나와라 오른쪽 버튼 클릭, 셀 높이를 같게. 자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범위 지정을 하고 자, 범위 지정된 곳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클릭, 자, 셀 높이를 같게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이 부분입니다. 예, 범위 지정을 하고 범위 지정되고 위에다 마우스 포인터를 놓고 메뉴 나와라 오른쪽 버튼 클릭. 자, 셀 높이를 같게. 가장 자, 잊어버리지 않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예, 메뉴 나와라 빠른 메뉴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. 자, 먼저 범위 지정을 하고 범위 지정된 곳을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클릭. 예, 그러면 메뉴가 주르륵 이 메뉴 중에서 어떤 작업, 셀 높이를 같게. 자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이 부분. 자, 이 부분 하겠습니다. 이 부분. 예, 오른쪽 버튼 클릭하면 메뉴가 주르륵. 이 중에서 셀 높이를 같게. 이렇게 셀 높이를 같게를 구현해 보았습니다. 셀 너비를 같게 하는 기능은 너비가 서로 다른 셀들의 너비를 모두 같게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. 셀 너비를 같게 하려면 첫 번째, 셀 너비를 같게 하고자 하는 범위를 지정합니다. 두 번째, 메뉴 표시줄에서 표 펼침 단추 클릭, 셀 너비를 같게 클릭합니다. 단축키 이용은 셀 너비를 같게 하고자 하는 범위를 지정합니다. 그리고 키보드에서 알파벳 W자 키를 누릅니다. 빠른 메뉴 이용은 셀 너비를 같게 하고자 하는 범위를 지정합니다. 범위 지정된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. 그리고 셀 너비를 같게를 클릭합니다. 한글 편집창에서 구현해 보겠습니다. 셀 너비를 같게 하는 작업을 해보기 위해 표가 그려진 한글 편집창을 열었습니다. 자, 먼저 범위 지정을 합니다. 셀 너비를 같게 하고자 하는 범위를 지정을 합니다. 자, 범위 지정하고요. 자, 메뉴를 이용해서 먼저 작업해 보겠습니다. 메뉴 표시줄에서 표 펼침 단추 클릭. 자, 셀 너비를 같게. 옆에 W자 있어요. 자, 셀 너비를 같게 하면 이렇게 셀 너비가 예, 다 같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셀 너비를 같게요. 자, 범위 지정을 하고 메뉴 표시줄에서 표 펼침 단추 클릭, 셀 너비를 같게. 자, 다 먼저 범위 지정을 합니다. 너비를 같게 하고자 하는 범위를 지정을 하고 표 펼침 단추 클릭, 자, 셀 너비를 같게. 자, 이번에는 단축키 이용을 해 보겠습니다. 셀 너비를 같게 하고자 하는 부분을 범위를 지정을 합니다. 그리고 키보드에서 알파벳 W자를 콕 누릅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셀 너비가 같아졌습니다. 자, 이 부분, 자, 단축키를 이용해서 셀 너비를 같게 해 보겠습니다. 먼저 범위 지정하고 키보드에서 W자를 콕 누릅니다. 자, 단축키 이용 셀 너비를 같게 범위 지정을 합니다. 셀 너비를 같게 하고자 하는 범위 지정하고 W자 콕 누릅니다. 자, 이 부분 범위 지정하고요. 자, W자 콕 누릅니다. 자, 이번에는 빠른 메뉴를 이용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부분 먼저 범위 지정을 합니다. 그리고 범위 지정된 곳 위에다 마우스 포인터를 놓고 메뉴 나와라 오른쪽 버튼 클릭. 자, 셀 너비를 같게 클릭입니다. 자, 다시요. 자, 이 부분, 이 부분 셀 너비를 같게 하겠습니다. 예, 너비가 각각 다르지요. 범위 지정을 하고 범위 지정된 곳 위에다 마우스 포인터를 놓고 오른쪽 버튼 클릭하면 메뉴가 주르륵. 셀 너비를 같게 클릭. 자, 다시요. 셀 너비를 같게 먼저 범위 지정을 합니다. 그리고 범위 지정되어 있는 곳 아무데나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클릭하면 메뉴가 주르륵. 그리고 셀 너비를 같게 한 번 더요. 자, 이 부분, 자, 이 부분 셀 너비를 같게 하겠습니다. 먼저 범위 지정을 하고, 자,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클릭. 자, 셀 너비를 같게. 자, 범위 지정을 먼저 합니다. 셀 너비를 같게 하고자 하는 부분을 범위 지정을 하고 범위 지정된 곳 그 위에다 마우스 포인트를 놓고 메뉴 나와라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셀 너비를 같게입니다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먼저 범위 지정을 합니다. 그리고 범위 지정된 곳 위에다 마우스 포인트를 놓고 오른쪽 버튼 클릭합니다. 그러면 메뉴가 주르륵. 자, 이 중에서 셀 너비를 같게를 클릭하면 이렇게 셀 너비가 같아짐을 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셀 나누기와 셀 합치기, 셀의 높이와 셀의 너비 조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셀 블록 설정, 즉 셀 범위 지정 상태에서 표 편집 작업을 쉽게 수행할 수 있는 단축키를 한 번 더 짚어보겠습니다. 셀 나누기는 S자 키입니다. 셀 합치기는 M 키입니다. 셀 테두리는 L자 키입니다. 셀 배경은 C 키입니다. 셀 높이를 같게는 H 키입니다. 셀 너비를 같게는 W 키입니다. 자동 채우기는 A자 키입니다.